유튜브에서 어쩌다 어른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심리학자 허태균 교수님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특히 한국인의 특성 중 하나인 관계주의라는 개념에 깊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교수님은 일본을 집단주의 문화, 한국을 관계주의 문화로 구분합니다. 집단주의 문화는 개인이 집단에 완전히 속하며 주체성이 낮다고 합니다. 반면 관계주의는 다양한 관계 속에서 개인의 주체성이 강조된다고 합니다. 한국인의 주체성은 자기 인정을 통해서가 아니라 타인의 인정을 통해 표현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라는 말을 자주 쓴다고 하네요. 이 강의를 들으며 자연스럽게 조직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국어사전에서 조직의 의미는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여러 개체나 요소를 모아서 체계 있는 집단을 이룸 또는 그 집단, 즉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협력하는 인간 집단입니다. 조직은 리더십과 팔로워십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리더십에 대한 지침은 많지만 팔로워십에 대한 논의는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저는 오늘 팔로워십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팔로워십은 단순히 리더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리더가 올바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건전한 비판도 할 줄 아는 조직원으로서의 행동 양식입니다. 팔로워라는 단어가 수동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있지만 저는 팔로워십을 능동적인 역할 수행으로 봅니다. 리더와 효율적인 상호관계를 만들어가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이 태도는 조직을 이해하고 사랑할 때 나올 수 있습니다. 저는 조직의 리더로서 많은 동료들과 함께 동일한 목표를 향해 일하고 있습니다. 리더로서 늘 고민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조직의 정체성 아이덴티티, 조직원들의 목표 달성을 위한 환경과 시스템, 조직 내 갈등 관리. 이런 고민을 하다 보면 올바른 팔로워십에 대한 아쉬움이 생깁니다. 조직원들이 같은 방향을 보고 조직의 이익을 우선하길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건 조직 이기주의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죠. 하지만 리더는 이기는 조직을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어떤 형태로든 조직에 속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일하다 보면 갈등은 당연히 생깁니다. 그래서 집단주의니 개인주의니 하는 말이 나오는 거죠. 저는 한국인의 특성인 관계주의가 건강한 조직 구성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직 구성원 개개인의 주체성과 존재감을 살리면서 조직 전체를 살리는 방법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팔로워십을 다른 시각에서 보면 셀프 리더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셀프 리더십은 내가 리더이고 나 스스로 팔로워이며 본인의 비전을 향해 영향력을 행사하는 과정이라고 엑셀런스 컨설팅 CEO 정경희 박사님의 정의하였습니다.
조직과 함께 하십시오. 조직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조직과 개인의 목표 달성을 위해 효율적으로 활용하십시오. 아프리카 속담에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좋은 리더십과 건강한 팔로워십이 우리 조직을 더 멀리, 더 단단하게 이끌어줄 것입니다.